윤석열 대통령의 연설에서 갑자기 임영웅 언급됐다. 임영웅의 행동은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힘을 실어줬다. 임영웅은 무엇을 했는가? 가장 강력한 팬덤이 자랑스럽다. 임영웅은 그동안 자신이 주최하는 콘서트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이름이 됐으며 생일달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최근 2분기 주요 사건 브리핑에서 임영웅을 깜짝 언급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임영웅의 생일 때 해낸 일을 통해 임영웅에게 많은 찬사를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생일을 기념해 소속사 물고기뮤직과 함께 선행에 나섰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16일 자신의 생일을 맞아 소속사와 각 1억 원씩 총 2억 원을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부했습니다. 이번 기부금은 코로나19 여파와 경제 불황 장기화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사업에 사용될 계획입니다. 그는 이달 초부터 이어진 팬들의 생일 축하 기부 릴레이에 팬클럽 영웅시대 이름으로 기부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올 3월에는 경북 울진과 강원 삼척시 등 대형 산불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재민을 돕기 위해 사랑의 열매에 1억 원을 기부하는 등 나눔을 지속적으로 실천해왔습니다. 임영웅의 영향력 덕분에 임영웅의 팬 커뮤니티가 지난 6월 한국에서 가장 많은 기부를 한 팬덤 커뮤니티로 자리매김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하다. 기부는 6월 한 달 만에 터졌을 뿐 아니라 임영웅의 전국 팬들이 곧 준비했습니다. 가수와 팬덤이 서로 좋은 영향을 주고받으며 우리 사회의 모범을 보여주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임영웅 신드롬은 음반업계를 놀라게 하고 우리 사회에 얼마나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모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팬덤 문화를 통해 우리 대중문화에 좋은 영향이 더 널리 퍼질 것입니다. 이외에도 임영웅 팬들의 기부와 봉사는 거의 1년 내내 이루어지다시피 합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생일을 통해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팬덤 커뮤니티가 그동안 해온 일에 깊이 감사드린다며 그런 뜻깊은 일 덕분에 사회가 발전하고 있다며 팬들 삶의 일부인 것에 자부심을 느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윤석열 대통령은 연예계 연예인들이 팬 커뮤니티의 영향력을 발휘해 사회에 좋은 일을 퍼뜨릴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